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까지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약 성경 팔백오십 면인데요. 앞에 자막 준비되어 있으니까 우리 같이 합, 한 목, 어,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아멘. 우리 좌우, 우리 앞을 향한 인사 나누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지켜집니다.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은 이 역사적으로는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건너감으로 첫 번째 수확을 하고 추수감사절을 지켰다라는 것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유래가 진, 어, 유래가 있는데요. 그런데 유대인들의 세 가, 세 가지 절기를, 절기 가운데 맥추절과 감사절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분명한 것은 이 감사절을 지켰던 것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행위로부터 시작되었는데 이 절기들 가운데 감사의 행위는 단순히 감사하였다, 추수에 대한 감사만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유대인의 절기 가운, 절기 세 가지 절기는 모두 구속과 은혜 그리고 구원받음에 대한 이 감사함이 그들 가운데 있음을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한 미국으로 건너갔던 청교도들이 감사제를, 감사절을 지키게 되어지는데 그때도 살아남을 수 있음에 대한 감사이고 그리고 수확할 수 있음에 대한 감사이고 믿음을 지킬 수 있음에 대한 감사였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역사를 보다 보면 굉장히 재미나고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천팔백육십육 년에 이 땅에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이 제너럴 셔먼호라고 하는 미국의, 미국의 배가 대동강을 따라 올라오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때 이 토마스 선교사라고 하는 분이 우리나라에 와서 처음으로 순교를 당하게 되어지는, 개신교인으로서 선교사로서 처음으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영국, 영국에서 파송받은 선교사였는데 영국, 성, 영국 선교로부, 선교부로부터 그에 대한 평가는 이러했습니다. 조선에서 실패한 선교사라는 그러한 이야기, 그리고 이 헤드라인의 뉴스가 조선에서 실패한 선교사라는 그러한 이름이 붙었던 토마스 선교사였습니다. 그런데 놀랍습니다. 왜냐하면 이 천팔백육십육 년 팔월 만에 미국 상선 제너럴 셔먼호가 대동강을 따라 올라오고 올라오는 동안에 토마스 선교사는 대동강변에서 박춘권에 의하여서 목배임을 당하게 됩니다. 구월 이십, 구월 이일 날 스물일곱 살 나이로 순교를 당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사, 이 토마스 선교사가 그 대동강변에서 성경을 던져줍니다. 이 성경을 받았던 소년 홍신길, 석종호, 그리고 또 성경을 받았던 김영섭, 김종권, 만경대에서 성경을 받은 최치량, 후에 강서와 평양 판, 이, 이 사람들은 나중에 강서에 가서 판, 이 평양 판동교회를 설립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인물들이 되어집니다. 뿐만 아닙니다. 토마스 선교사를 죽었던 박춘권은 돌아가는 길에 토마스 선교사가 흘렸던 성경책을 주워가지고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것을 읽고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그 후 육십 대 노인이 되었을 때 평양에서 널다리골 교회를 세우고 선교를 하는 이 마펫 선교사를 도우면서 이 교회를 설립하는데, 널다리골 교회라 불려졌던 이 교회는 나중에 장대현이라고 하는 교회로 이름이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장대현 교회는 우리나라 교회사 역사에 굉장히 큰 영-, 이 획을 그었던 교회인데요. 왜냐하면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의 시작점이 바로 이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선교사를 죽였던 이 박춘권이 세웠던 이 교회가, 이 박춘권이 선교사를 죽였는데 그 죽였던 박춘권이 예수를 믿고 교회를 세우고 부흥의 씨앗이 되었던 것을 생각하면 선교 자체는 이 실패란 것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작은 것 하나까지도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반드시 있다는 사실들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 년 추수감사주일을 지키게 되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이 중대한 시국이라는 상황 때문에 감사할 것이 없는 그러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다라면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을 계획하시고 또한 섭리하시며 인도해 가고 계시다는 사실들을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분명한 것은 이 시기가 끝나고 나면, 아니 이 시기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일을 행하여 주실 것인데, 우리는 그 과정 가운데 서 있는 우리가 때로는 힘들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답답할 수도 있고 때로는 이 더 이상 이 어려움이 우리에게 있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면서 감사할 수 없는 이 상황에 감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읽었던 이 시편은 압살롬 또는 아도니야가 반역하였을 때에 다윗이 쓴 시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반역, 이 아들들이 반역을 일으키고 난 이후에 이 다윗이 이 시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시는 비탄시다라고 이렇게 불려집니다. 그러니까 너무나도 어렵고 마음이 아픈 그러한 상황에 쓰여졌던 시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토로하고 원수들의 사악함을 들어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보응을 간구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육십구 편의 시편 육십구 편의 시는 이 기승전결로 이렇게 네 가지로 네 연을 이루고 있는데요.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사면 초가 가운데 있는 이 시인의 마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까지는 쓸개와 초를 먹고 마시는 이 시인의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쓸개가 얼마나 쓴지 그리고 초가 얼마나 신지 이 그 마음이 그러했다는 거죠. 내 입, 입이 쓸개를 쓸개를 내 입에 머금고 있는 것처럼 쓰고 신 것을 내 입에 담고 있는 것처럼 시린 그러한 상황에 내가 놓여 있음에 대하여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까지는 그 원수들에 대하여 하나님 갚아주십시오라고 하면서 저주를 하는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읽었던 이 삼십 절부터 삼십육 절은 이 육십구 편의 마지막 결론과 같은 내용을 쓰고 있는데, 이 결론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복시켜 주십시오라고 하는 간절함이 그 가운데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천이십 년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면서 회복을 기대하고 회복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혹자들은 말합니다. 이 백신이 개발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미국 화이자사로부터 또한 이 제휴를 맺었던 이 영국 기업이 이 백신을 개발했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 이 우리나라에 들여오고 또한 백신을 맞고 안정화가 되기까지는 아직 시일이 필요하고 일 년여간의 그러한 기간이 더 남았을 거로, 가장 짧아도 일 년 정도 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이 의료진들 또한 전문가들은 이야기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암담해 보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이제 막 걷는 아이들에게까지도 마스크를 씌워서 다니는 이 상황이 너무나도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에 동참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회복을 이야기하면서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냐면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아멘. 오늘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 회복에 대한 이야기를 말합니다. 그런데 회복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 무엇을 회복하라고 이야기하냐면 예배하는 것에 대하여, 회복할 것에 대하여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황소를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드려지는 것이다라고 하면서 예배가 회복될 것에 대하여 말하는데, 이 예배의 회복을 예배가 회복됐다라는 표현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삼십 절 말씀에 보니까 무엇이 회복된 것을 이야기합니까? 감사가 회복된 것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라고 하면서 내가 감사로 하나님을 찬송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이 시편 기자의 모습이 우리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찬양이 회복되어졌다, 감사가 회복되어졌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찬양, 찬양한다, 찬송한다고 하면 우리는 오해하는 것이 있는데, 우리가 찬송을 뜨겁게 부르면 찬송이 회복되어졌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찬송을 크게 부르면 아, 우리 교회 찬송이 회복되어졌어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때로는 앞에서 찬양을 인도하시는 리더자들이 찬양을 정말 뜨겁게 인도하고 평소와 다르게 인도하면 아, 우리 교회 찬양이 회복됐어 라고 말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찬양이 회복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구원과 나에게 행하신 일들에 관하여 하나님을 칭찬하는 것이 내 삶 가운데 풍성해졌냐 풍성하지 않냐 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내 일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인도하시고 내 일상을 지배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내가 경험하면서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주의 놀라우심에 내가 찬양합니다라고 고백함이 내 삶 가운데 얼마나 있냐는 거예요. 우리는 예배당에 모여서 찬양하고 뜨겁게 찬송할 때, 또한 찬송하면서 우리가 감동이 됐을 때, 아, 우리 찬양이 회복됐어, 내가 은혜를 받았어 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시편의 기자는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이 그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날마다 그에게 행하셨던 일들을 하나님께 높이며 그분을 찬양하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 감사함으로 여호와를 위대하시다. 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나에게 행하시는 그 하나님은 광대한 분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 그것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일상 가운데 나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내 하루하루의 걸음걸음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함께 하심에 대하여 감사하며 찬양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배의 회복은 감사가 회복되는 것이고, 이 감사가 회복되어질 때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찬양도 회복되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가 날마다 넘쳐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회복되어지고 더 나아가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제가 주일학교 학생들을 마지막으로 가르쳤을 때가 언제냐면 이천십삼 년도에 이 유년부 학생들, 약 유년부 학생들을 가르쳤는데요. 이천십사 년도 십사, 십삼 년, 십사 년 두 해 동안 아이들을 가르치고 장년들을 교구를 맡아서 사역을 했었는데, 이 봄이 되면 전도대회를 열었습니다. 그러면 전도대회를 앞두고 매주 토요일 한 칠 주 동안, 육 주에서 칠 주 동안 토요일 오후 한 시나 두 시에 어, 유년, 이 부서실에 모여서 영화를 상영했습니다. 어, 영화를 상영하는데 이게 그 도서관이나 요새는 디비디 이렇게 빌려주는 대여점에서 빌려다가 아이들에게 영화를 상영해주고, 그리고 영화를 상영하기 전에 복음 제시를 하고, 그리고 이, 이 팝콘도 튀겨가지고 학생들과 같이 나누면서 먹었거든요. 이천십삼 년도에는 평균적으로 이 영화를 보러 오는 학생들이 약 삼십 명 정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약 오십 명의 학생들이 이렇게 평, 이렇게 평균적으로 참여하여서 이 영화를 보고 팝콘도 먹고 교재도 나누고 복음도 듣고 하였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선생님들이 이천십사 년 중에 선생님들이 막 그 영화 상영이 끝났는데 와서 저에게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제가 아이들 영화 보는데 막 소름이 돋았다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영화를 보는데 떼를 지어서 노래를 불렀다는 거예요. 그걸 일명 떼창이라고 하거든요. 떼를 지어서 노래를 부르는데 그 아이들의 노랫소리 때문에 소름이 돋고 깜짝 놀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영화의 제목은 이 프리즌이라고 하는 영화였거든요.
겨울왕국이라고, 우리나라는 겨울왕국으로 번역했었는데요. 이 영화의 그 Let It Go라고 하는 노래 그 장면이 나왔을 때 이 아이들이 얼마나 크게 노래를 부르고 사람들로 하여금 이 전율을 느끼도록 오십 명의 아이들이 뭐 목소리를 높여서 부르니까, 공간이 넓으면 좋겠는데 넓지도 않은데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니까 교사들이 감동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아이들이 이 Let It Go라고 하는 이 노래를 부를 때 무슨 이 아이들이 그것에 심취해서 노래를 부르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뭔가 공감하고 그 영화 속이나 이 스토리나 아니면 아이들의 그 일상이 뭔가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그 노래를 부를 때 희열을 느끼고 같이 노래 부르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생겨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감사가 회복되면 이런 것과 똑같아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이 내 마음속에서 변화가 되어서 감사가 넘치게 되어지면 이것이 우리의 입술로 드러나고 나타나는 것이 찬양, 찬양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회복되어지면 선생님들이 전율을 느꼈다고 하는 이 떼창 소리 때문에 전율을 느꼈다고 하는 것처럼 이 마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기 시작하면 이것이 우리에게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감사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찬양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것이 개인이 그렇게 시작되었다라면 이제는 공동체가 감사하기 시작함에 대하여 삼십삼 절과 삼십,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에 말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입니다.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이 소생하게 할지어다. 여호와를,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오늘 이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곤고한 자라고 이야기하는데 곤고한 자는 지금 다윗과 같은 형편에 처하여 있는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다윗이 어떠한 상황에 처하여져 있습니까? 자녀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지금 압살롬으로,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도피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 처참해진 그 상황에 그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다시 말하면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 감사가 회복되는 것으로 인하여 그것을 본 내가, 곤고한, 곤고한 상황에 있는 내가 다시 회복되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이제는 그 공동체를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마음을 소생함을 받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는 회복이 한 사람만이 아니라 이제는 공동체가 회복될 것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바울은 하나님의 교회에 대하여 세 가지로 이야기하는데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예수를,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진 한 사람, 그리고 예수의 성도라고 부르받은 사람들, 그리고 각처에 흩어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라고 하면서 이 세 부류, 한 성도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한 사람, 그리고 그들이 모여있는 무리, 그리고 각처에 흩어져 있는 공동체들에 대하여 말하는데, 중요한 사실은 여기에 한 사람이 주께로 나아오면 그 공동체가 주께로 나아오게 된다는 것과 일맥상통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바울이 감사가 회복되고 찬양이 회복되고 감사가 회, 예배가 회복된 사람으로 말미암아 내가 회복되고 우리 공동체가 회복되어졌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이 감사가 우리의 공동체를 더욱더 회복시켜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놀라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냥 우리로 하여금 한 사람 한 사람이 새롭게 변화되어지고 감사가 회복되어지고 찬양이 회복되어지고 예배가 회복되어질 때 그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높이게 되어지는 그러한 상황이 우리들에게 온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뿐만 아닙니다. 시편의 기자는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까지 무엇에 대하여 이야기하냐면 같이 읽어봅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아멘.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다. 그리고 바다와 그 중에 있는 생물도 찬송할 것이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셔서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는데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는데 그 후손들까지도 그것을 상속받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에요? 찬송하는 것. 회복된 은혜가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되어서 공동체가 회복됐다라면 이제는 더 확대되어져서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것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이상하게도 믿는 사람들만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믿는 사람들만 이야기하고 있지 않고 믿는 사람이 회복되어지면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회복되어지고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회복되어지면 그가 속한 나라와 민족까지도 공동체가 변화되어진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어렵고 힘든 상황이고 순간입니다. 어찌 보면 나라와 민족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뿐만 아니라 열방이 고통당하고 있는 이 순간입니다. 이것이 회복되어지고 또한 이것이 변화되길 바란다라면 우리 스스로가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가 회복되어질 때 우리의 공동체의 교회가 회복되어지게 될 것이고요. 이 나라 민족이 회복되어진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감사가 그쳐져 버린 이 상황이 되었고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 할지라도 내 삶 가운데 이것까지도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나라 민족이 회복되어지는 것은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에요. 모세가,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와서 금송아지를 섬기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처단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올라가서 뭐라고 기도하냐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결국 나라와 민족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사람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모세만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도 동일한 마음으로 기도하는데 로마서 구 장 삼 절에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다시 말하면 내 골육 친척이, 내 골육 친척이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것이 나에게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혹여 나에게 그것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내가 끊어짐을 당하는 것을 내가 원한다라고 말할 때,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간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서는 내 심령 가운데 감사가 회복되어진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감사할 수 없는 이 상황이다 할지라도 이제 감사함으로 주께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내 안에서 감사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공동체와 나라 민족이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